자, 이렇게 composition을 만들어 주면 요 프로젝트 창에 내 이름 N이라는 composition이 만들어졌고요. 자, 요 아이콘 잘 기억하세요. 요 아이콘, 이게 composition 아이콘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소스 파일을 import해서 소스를 불러오고 그리고 프리셋을 이용을 해서 간단한 애니메이션을 어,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먼저 우리 소스 파일부터 확인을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이 소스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어, 이렇게 프리셋 소스가 있을 거고요. 이 프리셋은 포토샵 파일입니다. 피에스디 파일이고요. 자, 얘를 더블 클릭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죠. 자, 이렇게 프리셋 소스를 보면, 자, 레이어를 좀 보시면 첫 번째에 내 이름이라는 텍스트 레이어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요 로고 레이어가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 세 번째는 이렇게 배경이 있네요. 자, 우리가 요 프리셋 소스라는 요 피에스디 파일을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만들 텐데, 저 여기 보시면 요 이름이 어, 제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 그쵸? 요 이름을 선택해서 여러분들 이름으로 좀 바꿔주시고요. 자, 바꾸신 다음엔 어, 컨트롤 S save해서 저장을 하십시오. 자, 여기서 한번 확인해 볼 게 있는데 뭐냐면 우리가 좀 사이즈를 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미지에서 이미지 크기를 보시면 사이즈가 몇인가요? 일이팔공에 칠이공이죠. 자, 요 일이팔공에 칠이공은 어, 우리가 애프터 이펙트에서 어, composition 만들 때 마찬가지로 에이치디티비의 일이팔공에 칠이공이었어요. 그쵸? 요 사이즈하고 맞춰주시면 작업하기가 상당히 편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composition의 사이즈와 그리고 포토샵에서 이미지 만들 때의 사이즈는 똑같이 해주는다, 어, 해준다. 예, 이렇게 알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저장을 하셨으면 다시 애프터 이펙트로 오셔서 자, 소스를 불러와야죠. 그쵸? 음, 소스를 불러와야 돼요. 자, 프로젝트를 더블 클릭을 하시면 바로 소스를 불러올 수가 있고요. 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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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일에서 어, 가져오기에서 파일을 선택해서 가져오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가져오셔도 돼요. 근데 보통 그렇게 안 하고 요 프로젝트 요 부분에 어, 요 부분, 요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바로 import 하는 게 편하니까 이 방법을 많이 써줍니다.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자, 프리셋 소스 선택을 해주시는데 선택을 하면 형식이 footage와 composition, 어, composition layer 크기 유지와 composition이 있어요. 자, 오늘은 footage 형태로 해서 가지고 올게요. Footage 형태로 해서 footage 선택해 주시고 가져오기 이렇게 하면 footage, 예, footage 형태, layer 옵션에 병합된 layer와 layer 선택이 있어요. 저는 layer를 선택해서 가지고 올래요. 그러면 요거 선택을 해주시고, 자, 첫 번째 배경을 좀 갖고 올게요. 배경, 배경 확인. 그럼 이렇게 배경이 나오죠. 그쵸? 또 다시 더블 클릭해서 프리셋 소스 footage 가져오기 해서 footage 확인하시고 layer 선택, 이번에는 로고, 로고 선택해 주시고 확인. 자, 다시 더블 클릭해서 이번에는 프리셋 소스 footage 확인하시고 가져오기, footage 확인하시고 layer에서 내 이름 선택해 주셔서 확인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내 이름, 로고, 배경 이렇게 세 가지를 가져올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내 이름 애니 composition이 있는데 요 내 이름 애니가 바로 composition 여기 있죠? 네, 내 이름 애니. Composition이 여러 개 만들어지면 요거 누르면 쭉 composition이 쭉 나옵니다. 선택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지금은 composition에서 어, 내 이름 애니밖에 없기 때문에 요게 있고요. 자, 우리가 배경을 선택해서 이렇게 layer로 갖고 오죠. Layer를 timeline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면, 자, footage, 아, composition 안에 이렇게 배경이 안착이 되고요. 자, 여기 보면 비율이 있어요. 비율. 요 비율을 해서 맞추기 하게 되면 현재 composition 사이즈에 비율이 딱 맞게 들어와요. 또는 여기서 뭐, 뭐 줄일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확대해 줄 수도 있고요. 또는 마우스에 보면 휠 있잖아요. 그쵸? 휠을 위아래로 돌리면 이렇게 zoom in zoom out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뭐 어쨌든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뭘 갖고 올까요? 네, 로고를 가지고 오죠. 로고. 로고를 붙잡고 드래그해서 요 배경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로고 들어오죠, 그쵸? 네, 로고. 자, 그 다음에는 내 이름. 내 이름을 붙잡고 다시 드래그해서 자, 여기 로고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맨 밑에 배경, 로고, 내 이름 순으로 레이어가 위치되어 있네요. 그쵸? 그리고 자, 컨트롤 K 누르면 현재 내 이름 애니 composition을 세팅할 수 있는 설정창이 나와요. 다시 이렇게 해서 뭐 배경색이라든가 뭐 지속시간, duration 시간 같은 것들을 조, 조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자, 취소 누르고 어쨌든 현재는 이렇게 보면 오 초로 되어 있습니다. 오 초, 오 초. 자, 그리고 밑에 보면 요 타임라인을 확대하거나 또는 축소해 줄 수가 있어요. 자, 축소를 하면, 자, 제일 축소를 많이 하게 되면, 이렇게 축소를 하게 되면 영 초부터 오 초까지가 타임라인이 한눈에 들어오죠. 그쵸? 네. 그리고 frame by frame으로 작업할 때는 얘를 이렇게 확대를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frame by frame으로 작업할 때는 뭐 어쨌든 이렇게 zoom in zoom out을, 자, 타임라인의 zoom in zoom out을 요걸 해줄 수 있다라는 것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자, 우리가 composition을 만들고 만든 다음에 프로젝트 창에서 소스를 불러오는 것까지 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소스를 불러와서 타임라인에다 내려놓는 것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줘야 되겠죠. 그쵸? 애니메이션을, 자, 프리셋을 이용을 해서 애니메이션을 한번 줘봅시다. 아, 그 전에 우리 세이브 한번 하죠. 네. 파일, 자, 세이브, 저장. 저는 저장이 바로 됐네요. 어쨌든 저장하시면 여러분들은 요 내 이름 애니를 어, 여러분들 소스 받은 요 폴더로 들어가셔서 여기다가 내 이름 애니라고 해서 저장을 해주세요. 저장. 자, 내 이름 애니가 저장이 됐으면 자, 이제 애니메이션 한번 만들어 주죠. 자, 애니메이션 보면 사전 설정 찾아보기가 있어요. 사전 설정 찾아보기에 자, 얘를 클릭을 하면 어, 요 브릿지가 바로 뜹니다. 어도비 브릿지. 근데 여러분들 혹시 어도비 브릿지가 없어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일단은 제 화면을 보시고 없는 사람들은 제 화면을 보시고 이번 프리셋이 있고, 자, 프리셋에 보면 뭐 background, behavior, image, shape, 뭐 text, transform, transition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저는 첫 번째 요 로고가 만들어지는 걸 만들어 보고 싶어요. 로고, 요 로고, 요 로고가 만들어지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요 로고. 그렇다면 브릿지로 가서 저는 로고는 어, 요 Transition Movement에서 한번 찾아볼 거예요. 요 Transition Movement 더블 클릭해서 여기 보면 여러 개가 이렇게 있는데 저는 뭐 install을 잘못해서 요 텍스트가 좀 깨지는 것 같아요. 뭐 여러분들은 install을 제대로 했다라면 얘가 한글 또는 영어로 뭐 잘 나와 있을 거예요. 저는 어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 카드 지우기 쓰리디, 요거 카드 지우기 쓰리디 요거, 예, 괜찮죠? 요거 음, 요걸 한번 해볼게요. 뭘 만들 때? 요 로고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자, 일단은 요 로고 애니메이션에 지금 본 어, 카드 지우기 쓰리디를 해줘야 되는데, 일단은 얘를 지우고, 아, 얘를 지우는 게 아니라 자, 눈만 살짝 가려주는 거예요. 왜냐면 자, 이펙트를 적용을 할 때 혹시나 로고에 적용이 돼야 되는데 내 이름에 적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살짝 눈만 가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배경도 살짝 눈을 가려주세요. 그리고 로고만 선택을 해주세요. 로고. 자, 이펙트가 어디 있나요? 여기 효과에 있죠. 효과. 효과에 보면 자, 이렇게 애니메이션 사전 설정이 있어요. 이렇게 효과에 보시면 그래서 애니메이션 사전 설정에 들어가서 아까 어디 있었죠? 어, Transition Movement에 Transition Movement에 아, 이게 텍스트가 이렇게 좀 보기가 어렵네요. 카드 지우기, 카드 지우기 쓰리디 여기 있네요. 네, 카드 지우기 쓰리디 요거를 선택을 해서 붙잡고 여기다 바로 올려놔도 되고요. 또는 여기에다 이렇게 올려놔도 돼요. 자, 다시 자, composition에 있는 오브젝트에도 올려놔도 되고 또는 타임라인에다 이렇게 올려놔도 돼요. 저는 그냥 타임라인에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자, 적용을 하고 자, 키프레임을 이렇게 키를 이동을 해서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네요. 그쵸? 저기 카드 지우기 쓰리디로 해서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쉽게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내 이름, 내 이름 클릭해서 요 눈 보, 눈을 이렇게 띄워 주시고요. 자, 텍스트도 그냥 나오면 재미가 없으니까 텍스트에 애니메이션 줄 텐데, 현재 요 레이어를 보면 <clears throat> 요 텍스트는 어, 이미지 형태로 되어 있어요. 텍스트가 아니라. 그래서 그래서 요 텍스트를 선택을 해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른 다음에 편집 가능한 텍스트로 변환을 해야 이게 이미지가 아니라 텍스트로 인식을 해요. 자, 얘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T, 요 T는 편집 가능한 텍스트라는 것, 네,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 이 텍스트에는 어떤 애니메이션을 줄까요? 요 브릿지에서 요 프리셋 들어가서 요 텍스트로 들어갑시다. 텍스트, 텍스트로 들어가서 어, 텍스트는 뭘 줄까요? 블러를 한번 줘볼까요? 블러, 블러 더블 클릭해서 자, 뭐 여러 개의 이제 뭐 블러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아, 저는 요걸 줄게요. Transporter. 요 Transporter 괜찮네요. 요거. 자, 뭐 브릿지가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요 이펙트에서 효과에서 찾으시면 돼요. 그냥. 자, Transporter를 찾읍시다. 자, 텍스트, 블러, 예, 요 맨 밑에 Transporter 있네요. 자, 얘를 붙잡고 저는 요번엔 오브젝트에다 넣을래요. 오브젝트, 이렇게 텍스트 오브젝트에다가 이렇게 반드시 텍스트 오브젝트에다 넣으셔야 됩니다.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아, 넣기 전에 이 키의 위치가 중요해요. 이 키의 위치. 이 키가 일 초에 있으면 일 초에 있는 상태에서 Transporter를 요 텍스트에 하면 요 일 초 때부터 애니메이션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 키를 일단은 십오 프레임에다 두고 십오 프레임 때에서부터 애니메이션이 시작되는 걸 만들고 싶어요. 그럼 키를 십오 프레임에다 두고 Transporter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텍스트 위에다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키를 이렇게 움직이면 십오 프레임에서부터 텍스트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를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자, 배경 눈 띄워 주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손쉽게 어, 로고 애니메이션을 한번 만들었어요. 어, 우리가 여기에다가 어, 그림자 효과를 한번 줘볼까요? Drop shadow. 음, 여기 찾는 데다가 drop shadow 또는 한글로 그림자 치면, 자, 이렇게 그림자가 있고, 요 그림자를 저는 요 텍스트에다 줄래요. 텍스트 이렇게 붙잡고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텍스트에 어, 그림자 효과가 들어가고, 어? 아까 분명히 여기가 프로젝트였는데 지금 뭐로 바뀌었어요? 효과 컨트롤로 바뀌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효과를, 이펙트를 composition에 적용을 하면 효과로 자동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자, 요 상태에서 확대를 조금 하고요. 요 그림자 조절을 여기서 바로 해줄 수가 있거든요. 해서 불투명도 값을 한 팔십오 정도로 주고요. 요 방향 같은 게 바꿔줄 수도 있고, 거리, distance죠. 요렇게 바꿔줄 수도 있고요. 부드러움은 한 삼 정도? 한 오 정도 줄까요? 오 정도? 오 정도? 자, 이렇게 해서 살짝 부드럽게 해서 입체감을 살려줄 수가 있어요. 자, 프로젝트 보고 싶으면 요거 눌러서 프로젝트로 들어갈 수 있고, 또는 효과 컨트롤 클릭해서 할 수도 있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한번 로고 애니메이션, 내 이름 애니메이션을 만들었어요. 자, 만들었으면 자, 컨트롤 S, save해서 저장을 합시다.